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SSEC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해외 주재원 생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던 우리 이중섭님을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예. <laughs>
중섭님, 오늘은 어떤 주제를 준비해 오셨나요?
예. 예, 오늘은 법인 설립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존에 이미 진출을 해서 선배들이 다 세팅해 놓은 그런 회사에 다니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나 그 신규 진출국으로 진출을 해서 호롤단신 혼자 가서 법인을 세팅하고 사업을 운영하는 그런 케이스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법인을 어떻게 설립해야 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듣기만 해도 너무 막막하거든요.
<laughs> 예, 그죠.
제가 저희 SSEC 사업체를 차리면서 굉장히 힘들었었어요.
예.
국내에서도 그 법인을 설립하는데 굉장히 귀찮고 모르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거를 해외에서 또 영어로 하신 거죠?
그러니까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네, 어떻게 이렇게 법인을 설립하셨을지 너무너무 궁금한데 일단 가장 어려웠던 에피소드 생각나는 거 있으신가요?
일단은 사실은 저희 회사가 제가 다닌 회사가 일단은 대기업이었기도 했고요. 그러나 이제 중소기업이나 기업이나 아무것도 모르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사실 가서 그야말로 이제 <laughs> A to Z까지 다 혼자 해야 되는데, 저는 다행히 그 대기업이 있었기 때문에 대기업이 법무팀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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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예, 법무팀이 다 알아서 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점이 참 많은 것이 사실 법인 설립인데요.
네. 음.
대부분 저희가 법인 설립할 때 어떻게 회사를 차려갈지, 예를 들어서 주식회사인지 뭐 아니면 비주식회사인지 아니면 도매법인인지 소매법인인지 아니면 합자법인인지 개인회사인지 이런 걸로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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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따라서 다 그 설립하는 순서와 그런 것들이 다 다르게 되어 있는데요.
음. 네.
반드시 그거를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저는 예전에 그 필리핀에 갔었는데, 필리핀 같은 경우는 제가 있던 회사는 사실 소매를 하는 회사였거든요.
아, 네.
화장품을 만드는 회사였는데 필리핀은 외국인이 소매를 하면 안 되게 헌법에 <laughs> 있습니다.
아, 네네.
근데 지금은 이렇게 풀렸는데, 예, 제가 설립할 때만 해도 예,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서 반드시 합자회사를 설립해야 되는, 아니면 도매 회사를 설립해야 되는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대부분 저희가 그 법인 설립할 때 혼자 못하고요.
아. 아, 정말요? 네. 네. 아. 네. 네.
현지에 있는 로펌을 저희가 활용을 하게 되는데요.
아, 아, 네네.
예. 그래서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현지에 있는 글로벌 로펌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글로벌 로펌들은 대부분 다 그 엄청난 그 자금력과 뭐 이제 그 사실 전관예우 이런 것들이 다 있기 때문에 정부 쪽과 쉽게 할 수 있는 이런 것들도 다 있긴 합니다.
음. 음. 아.
근데 두 번째 방법은 현지에서 운영하고 있는 한국인 로펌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저희가 한국에서 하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이라든가 아니면 문화적인 측면에서 한국 로펌을 사용을 하는 것이 훨씬 더 경제적이고 효과적이고, 중요한 것은 빠릅니다.
아.
예.
아, 저희 한국 이미지이 또 빨리빨리니까.
그렇죠. 예.
네.
빠르고 커뮤니케이션도 쉽고 그리고 더 비용이 저렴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대부분 그 법무팀에서는 야, 그래도 우리 회사인데 글로벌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현지에서는 글로벌 로펌 필요가 없습니다.
네. 아.
저희도 지금 그 때문에 법무팀 쪽과 상당히 마찰이 많이 있었는데 아, 이거 당장 해야 되는 일인데 당장 필요한데 왜 이렇게 피드백이 없냐 얘기하면은 법무팀에서는 로펌 원래 그렇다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한국인이 운영하는 왜 그 한국인은 한국인 가장 잘 알잖아요.
아. 네. 음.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한국인이 운영하는 로펌을 통해서 하게 되면 빠르고 비용이 상당히 저렴하죠.
맞아요. 네. 어.
예.
아, 그러면은 결국 결론적으로는 글로벌 로펌과 함께 일하시느라 힘드셨었군요.
예. 글로벌 로펌은 맞습니다. 엄청 시간이 걸렸고요.
네.
거기 변호사들이 대부분 다 이 전관예우를 다 거친 그런 사람들이라 돈을 상당히 많이 밝힙니다.
아, 네. 어머.
<laughs> 이게 상당히 안 좋았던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회사라는 거는 다 자기 R&R이 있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예, 법무팀에서 하긴 했는데 그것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리긴 했습니다.
네네. 네. 아, 그러면은 저희 회사의 국내, 그러니까 조인트 벤처 형식은 아니고 국내 단독으로 법인을 설립하신 거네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단독법인이었고 저희는 도매법인이었죠.
네네. 아, 도매법인으로 해서 소매를 하실 수가 있었던 건가요?
예. 예. 못했습니다, 소매는.
못했습니까?
그래서 현지에 있는 파트너와 같이 하는 이런 사업 구조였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법이 바뀌어서 소매를 할 수가 있긴 합니다.
아, 아, 네. 아, 그렇군요.
예.
아니, 저는 또 이제 다른 여러 나라에 나가 계시거나 이제 여러 그런 기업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조인트 벤처를 예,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예. 많이 합니다. 예, 예, 예.
그 조인트 벤처의 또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조인트 벤처는 일단은 사업이 만약에 잘못될 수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자기가 투자한 지분만큼만 회수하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이죠.
네네. 네. 네.
만약에 저희가 단독법인을 냈다가 뭐 법을 위반했다, 노동법을 위반했다, 뭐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네네. 네네.
현지에서 잘 모르니까.
그쵸.
조인트 벤처 같은 경우는 지분율에 따라서 경영권을 행사할 수 있는 그 부분이 달라지기 때문에 파트너사와 함께 하기 때문에 파트너사의 조언도 얻을 수 있고요.
음. 네.
자문도 얻을 수 있고 어떤 경제적인 혹은 뭐 이렇게 인적인 supporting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인트 벤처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음. 음.
그러나 조인트 벤처가 나쁜 부분은 이제 사업이 만약에 잘못돼서 갈라질 때 그 법적 분쟁이 상당히 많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네. 네. 아, 아,
그것 때문에 조인트 벤처를 싫어하는 그런 CEO들도 많기 때문에 대부분 다 단독법인을 내는 우리가 했던 거 우리가 회수하자 이런 식으로 예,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렇군요. 아, 그러면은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그 대기업이었잖아요. 근데 만약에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 알지 못하는 회사라서 이렇게 로펌에서 혹시 안 받아주거나 그런 건 없나요?
예, 예. 아, 예. 사실 그런 경우는 그 로펌은 아시겠지만 그 정부령이기 때문에 현지 그 회사의 어떤 자금력이라든가 아니면 그런 정보들을 이미 다 확인을 해보고 컨택을 하기 때문에 물론 정말 스타트업이다 이런 경우는 쉽지는 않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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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쉽긴 더구나 이제 저희가 그 개발도상국, 이제 선진국 같은 경우가 더 어렵고요.
네. 네.
개발도상국은 이제 사실은 K 컬처에 대한 약간 인센티브가 있잖아요.
네, 네, 있죠.
요즘. 예.
네.
근데 초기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예, 지금은 어느 정도 한국 기업이다 하면은 상당히 쳐주는 이런 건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법인을 설립을 할 때 맨 처음에 이제 어떻게 뭐 개인 합자냐 뭐냐 이렇게 다 도매냐 이런 것들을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법무팀과 그리고 로펌과 진행을 하면서 또 우리가 꼭 간과해서는 안 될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예. 예, 예. 일단 부동산이 중요하죠.
부동산, 네.
사무실을 저희가 임대를 해야 되는데 사무실 역시 현지 에이전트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국내 에이전트가 있어서 예, 현지에 있는 한국인 에이전트.
네. 아. 아, 그쵸, 네.
예, 예. 장단 일장일단이 있기는 한데 일단은 한국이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이 상당히 쉽고요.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잖아 많기는 한데 현지 에이전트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텃세를 좀 부리죠.
네. 네, 네.
예, 예.
아, 네.
외국인이다. 아, 그러면 잘 걸렸다. 한번 예, 뽑아보자.
네. 뽑아 먹어보자.
이런 쪽이 많아서.
<laughs> 네.
근데 한국인은 서로 서로 통하는 게 있기 때문에 예, 그거 상당히 중요하고요.
네. 네.
그리고 이 지분율도 있습니다. 저희가 법인을 설립했을 때 임원을 누구로 세울 것이냐, 혹은 어느 정도의 자본력을 가지고 할 것이냐, 이런 것들도 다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대부분 다 본사에서 알아서 해주는 경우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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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지 못한 경우는 이제 주위에 이미 진출해 있는 그 현지 국가에 진출해 있는 회사를 벤치마킹하거나 회사에 현지에 나가 있는 타 회사의 법인장들과 미팅을 좀 해서 예, 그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음. 네. 네. 네, 네. 아, 네, 네.
가서 인맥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네요. 네.
혼자 가서 사업하는 것이 아니고 한국인은 그 한국인만의 그 끈끈한 정이 있기 때문에 기진출한 국가의 예, 기진출한 회사의 법인장들 혹은 거기 주재원들과 네트워크를 좀 만드셔서 많은 정보를 좀 얻어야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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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초기에 저희가 급여를 수준을 정할 때 그게 상당히 중요했었어요.
네. 네.
아, 이 현지인들한테 급여를 줘야 되는데 얼마나 줘야 될까?
그쵸. 그리고 복리후생 부분도 굉장히 고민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런 것들은 대부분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물론 본사에서 가이드라인은 내려오긴 합니다.
네, 맞아요. 네.
근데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하는 게 맞는 거죠.
맞아요.
예, 그럴 때는 현지에 이미 진출한 회사의 주전 혹은 법인장과 미팅을 통해서 정보를 얻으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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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자꾸 생기는데 들을수록 이렇게 개발도상국 같은 경우면은 사실 요즘에 ESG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특히 또 인권과 관련해서 또 이슈가 많이 되는데 개발도상국은 아무래도 선진국보다는 이제 인권 이슈가 좀 더 많이 발생할 것 같아요.
예. 예. 아, ESG 중요하죠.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런 것과 관련된 법들, compliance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잘 지켜지지 않았을 때 또 문제가 되는 그런 법인들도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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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에서 좀 팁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사실 물론 본사 그러니까 그 국가의 그 노동자들에 대한 어떤 인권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당연히 지켜야 되죠.
네.
그건 사실 가이드라인이 있기는 합니다.
네.
그러나 저희가 업무하다 보면 가이드라인대로 못할 때가 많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게 글로벌에서 많은 이해와 어떤 지식이 있으신 분들도조차도 쉽지 않은데 정말 그 국내의 마인드로 예, 파견이 돼서 그 현지에 있는 현지인들을 국내에 있는 직원들 다루듯이 한다거나 이러면 상당히 문제가 되죠.
네. <laughs> 맞아요. 네. 네. 큰일 나죠. 네.
이 부분은 상당히 이건 별도의 교육이 필요합니다.
<laughs>
사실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네. 네.
ESG뿐만 아니라 뭐 저희가 복리 후생 이런 거 혹은 이제 그 대부분 저희가 채용을 하게 되면 1년 동안은 그 probation 기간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때까지만 저희가 어떤 그 해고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을 1년이 넘어가게 보면 저희가 마음대로 해고를 못하게 되는 예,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법규를 잘 알아보시고 해야 됩니다.
네. 네, 할 수, 네.
대부분 그 HR 관련돼 있는 정관 같은 게 있어요.
네, 네.
예, 그 정관이라든지 아니면 그 규정사항을 본사에서 이렇게 정해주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그게 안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이미 기신출한 회사의 정관이나 아니면 그 복리후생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벤치마킹 하시는 방법을 네, 쓰셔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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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궁금한 게 있어요.
예.
<laughs> 법뿐만 아니라 세법, 세금 관련해서도 굉장히 어려울 것 같거든요.
아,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나라마다 다르고. 어떠셨었어요?
물론 나라마다 다 다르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법무팀이나 뭐 저희 세무팀, 글로벌 세무팀부터 별도로 있었어요.
네네네.
그쪽에서 파견이 나와서 세팅을 다 해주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지 못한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법인 세울 때 그 로펌에 함께 붙어 있는 세무사들이 있습니다.
네네. 네. 세무사가, 있으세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다 세심하게 연결을 시켜서 서비스를 해주기 때문에 사실 이제 코트라나 혹은 뭐 이런 쪽에 연결을 이렇게 연락을 해보면 관련돼 있는 로펌들 리스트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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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거기에 컨택을 하시면 예, 쉽게 예, 서포트를 받으실 수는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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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트라랑 친하게 지내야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네.
예,
<laughs> 세무사들이 이제 그 로펌들과 함께 일하고 있다.
예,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알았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또 궁금한 게 있어요. 그런 세금 감면이나 인센티브 이런 것들도 있죠.
예, 맞습니다.
해외에서 투자를 받거나 뭐 이렇게 법인을 설립할 때.
맞습니다. 예, 예. 근데 기본적으로 그 고용 창출을 해주기 때문에 해외에 있는 그 회사가 그 자국 내에서 어떤 사업을 한다 그러면 사실 세금 감면 혜택을 많이 주기는 합니다.
네.
특히나 이제 그 고용 창출을 많이 하는 공장이라든가 아니면 무역을 할 수 있는 뭐 이런 산업이나 이런 사람 들어왔을 때는 세금 감면 혜택 많이 주고 그 세금 감면 그 경제 특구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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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거기다 저희가 이제 법인을 세운다 그러면은 뭐 임대료를 감면해 준다거나 아니면 뭐 법인세를 감면해 준다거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떤 산업인지를 확인을 하시고 예, 그 산업에서 받을 수 있는 인센티브가 있는지도 확인을 반드시 하셔야 예, 많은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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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자꾸자꾸 궁금한 게 생기는데요.
<laughs>
이렇게 법인을 설립하고 뭔가 우리의 브랜드가 이제 나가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럴 때 혹시 뭐 이런 디자인권이나 상표권이나 뭐 이렇게 지식재산권이나 뭐 이런 것과 관련된 것도 우리가 처음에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아유, 상당히 중요하죠. 예, 예. 사실 그 부분은 법인 설립 전에 준비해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저희가 브랜드를 하나 런칭을 하면 런칭 전에는 반드시 각 국가별로 저희가 지적 재산권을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이름으로 등록되어 있는 혹은 가장 저희가 대표 상품이 있잖아요.
네.
그 상품명으로 이미 등록되어 있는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보고요.
네. 네. 네.
그거는 역시 마찬가지로 저희가 변리사나 아니면 그 각 회사의 상표팀, 지적재산팀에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저도 옛날에 그 업무를 했었는데 어떤 브랜드가 나가기, 우리 글로벌 나갈 거다라고 의사결정이 되면 바로 먼저 해보셔야 되는 그 부분이에요.
네. 아, 네네. 네. 아, 네.
예를 들어서 어떤 이름으로 저희가 런칭을 했는데 그 이름으로 이미 그 해당 국가에 런칭한 브랜드가 있으면 안 되죠. 예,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런칭을 보류하거나 아니면 그 해당 브랜드의 그 지적재산을 저희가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물론 뭐 상당한 비용이 많이 들죠. 많이 들기 때문에 이거는 그 기업의 재정 상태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 이미 스타트가 다 끝난 이후에 그 다음에 저희가 런칭을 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궁금증이 많이 해소가 된 것 같아요.
예, 예, 예.
법인을 설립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막막할 것 같은데 그래도 기본적인 아주 기초적인 것들은 지금 안내를 해주셔서 지금 막 이거를 법인을 난 설립해야 되는데 하고 보셨다는 분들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안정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예, 오늘 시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일이 필요합니다, 진짜. 예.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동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는 주재원 경험이 있는 주재원의 진정성을 가지고 있는 전문가 집단입니다. 여러분들 주재원 파견 전 교육, 파견 중 교육, 그리고 귀인 교육과 가족 교육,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이 아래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 꼭 안 하셔도 됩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